제가 재미난 얘기 또 하나 해드리면, 우리 사람의 심리예요. 우리가 이제 아파트를 사려고 이제 중개소에 오게 되면 매수인들 있잖아요. 여기 왜 이렇게 비싸요? 그래요. 아, 이 아파트가 왜 이렇게 비싸요? 옛날엔 안 그랬는데 너무 비싸다. 근데 있잖아요. 우여곡절 끝에 계약을 하고 잔금을 치르잖아요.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가격에서 가치로 넘어옵니다. 우리 아파트 왜 이렇게 싸요? 이게 가격과 가치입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지 않지만 그래도 대부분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우리는 항상 가치와 가격 속에 살아가고요. 어, 중개사님들은 어디에 더 집중할지는 본인의 선택을 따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가치에, 아니 가격에 집중해서 서로에게 도움되도록 더 노력하고 싶습니다. 어, 오늘은 가치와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어떤 분들이 더 성과 낼지 한번 바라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